오늘 밤 열두 시에 사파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갈 거라서 짐을 싸들고 나섰습니다. 다섯 시간 정도 걸릴 예정이고 바리바리 슬리핑 버스로 타러 갑니다.
Check out earlier.
예. We go to Sapa. 저녁 먹고 들어와서 다 각자 한, 한두 시간쯤 자고 일어났더니 다들 비몽사몽한 상태입니다. 사오비엣이라는 버스 정류장에 오면 예약하는 걸 보여주면 티켓이랑 다 줍니다. 일 층, 이 층 있는데 이 층석에 예약을 했고 시간은 열두 시 출발입니다. 저희가 비상식량으로 편의점에서 과자 몇 개를 사왔는데 버스 <laughs> 출발하기도 전부터 지금 뜯기 시작했습니다. 슬리핑 버스. 헉, 여기는 신발 벗고 타야 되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너 뭐야?
춥다. 어머님 벌써 방문 닫으셨어. 좀 괜찮다.
마음에 들지?
충전기도 있어. 오. 에어컨, 에어컨 너무 덮어.
오, 이불 덮으래.
이 편도 사십만 동에서 이만 원 정도의 값이고 좋아 보이진 않지만 물 주고 담요 있어요. 화투치게 생겼다. 앉았을 때 여기가 빡 허리 다 펴면 딱 닿을 정도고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재밌다. 벨트도 있네.
안전벨트도 있어.
아버님, 옆에 저 커튼 칠 수 있어요. 저거 창문 내리셔도 돼요.
진짜 끝난다.
진짜 끝나버린대.
마음에 들지?
으아.
밤이라 추워. 나 되게 잘 자는데?
어, 저도 계속 잤어요.
엄마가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엄마는 낮잠을 많이 잤고 우린 낮잠을 안 잤고 희란이 낮잠을 잤는데도 잘 자고 원래. 산 올라갈 때는 나도 못 잤어.
깨, 깨, 자고 깨.
으, 추워. 좀 춥다.
여기 네 시 반이고 정류소에서 작은 봉고차 타고 각 호텔에 데려다 줍니다.
응.
아이라 호텔이란 곳에 왔는데 얼리 체크인 도와주셔서 방에 들어갈 겁니다. 좀 큰 방인가? 음. 하나, 둘, 셋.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사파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 반이고 날씨는 한 육 도? 그래서 십 도 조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옷을 몇 겹을 껴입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시아버지 패딩까지.
어, 시아버지, 시아버님 패딩까지 빼서 입고 아무튼 아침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쌀국수 먹을 겁니다.
응.
여기가 그것도 있다 그랬어.
뭐.
프랑스 식민지 그게 남아가지고 유럽풍 건물들이 아직 남아있대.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데가 좀 있나 봐.
그 확실히 건물 스타일이 좀 유럽풍이다 했다.
그치. 사파는 베트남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도시고 구름이 산에 자주 걸치는 마을이라서 이름이 구름의 마을이라고도 불립니다. 해발 천육백 미터 고도에 위치한 또 고산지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 추운 거죠.
어.
사파는 그래도 다녀본 베트남 도시 중에는 제일 걸을 만하게 길이 되어 있어요. 도보도 블럭들이 잘 되어 있고 아, 오토바이가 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아침밥 먹는 쌀국수집입니다.
여기다.
헉, 자리가 없네. 닭 특수 부위 같은 거.
어.
이게 퍼, 보가.
응.
이거는 소고기랑 닭고기랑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맛있어 보인다. 나랑 바꾸면.
오, 이 면이 색깔이 특이하구나. 고기가 막 되게 많진 않다.
뻑은
괜찮네.
음.
괜찮은데 내 거?
넣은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오, 오.
왜?
자기 거 좀 맛있는데?
이걸 좀 넣어봐, 고추를.
아침에 일찍 이렇게 일찍 먹어도 잘 들어가네.
<laughs> 이게 쌀국수라 좀 부담이 없나 보다.
우리는 열, 열 시쯤 먹거든.
면이 수제인가 보다.
응.
잘 먹었습니다.
잘난 사람만 먹어. 판시판산 어차피 여덟 시에 하는데 솔직히 지금 가도 되긴 하거든? 그래서 조금 커피도 먹고
좀 이따가 안개 조금 더 걷히면 그때 가면.
카페인 딱 빨.
판시판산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입니다. 택시 잡으려고 했는데 그랩이 여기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미터 택시 잡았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판시판산. 판시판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너무 추워요.
지금 너무 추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추워. 여기서 뭐 모자랑 이런 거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따뜻한 거 모자랑 장갑이랑 다 팔기는 하네. 사고 싶다. 군밤장수 같아. 봐봐.
이야, 엄마도 군만 팔면 되겠다.
그래, 우리 다 넷이서 다 똑같이 하게. 아빠! 와, 진짜 아빠 안 어울린다.
에스키모인 같아.
아빠곰, 엄마곰, 며느리, 며느리곰,
아기곰.
애기고.
애기곰. 내게 애기곰이지.
자, 여기 케이블카 요금이 가지각색인데 일단 외국인 성인 기준으로 평일이랑 토요일 오후랑 일요일에는 팔십만 동이고 애기들 일 점 사 미터면은 오십오만 동이고 오늘 월요일이라서 우리는 팔십만 동이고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카드로 그냥 긁었어. 팔십만 동 세긴 세다.
어, 세다.
그래서 날씨 좋은 날 타야 되나 봐.
어.
사람 진짜 많다.
한 이십 분 기다렸나?
그런 것 같아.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네. 안개가 많이 끼지만 위에 올라갔으면 맑았으면 좋겠다.
와, 간다 간다. 어, 다행이다 보여서. <gasps> 진짜 아예 안 보인다.
응.
여기 어느 시점 이상 올라오니까 아예 안 보이기 시작하고 육 점 삼 킬로미터 길이에요. 원래 여기 앞에 저렇게 다 줄이 보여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여. 어, 세상에 세상에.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우리 그러면 서 끝난 날에 온 건가 봐.
<gasps> 지금 구름, 구름 위를 다 올라온 거였어. 삼천백사십삼 고지야.
어, 좀 무서워 나 잠깐.
아, 대박 대박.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구나.
아, 엄청 춥진 않다. 으, 엄청 춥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멋지네.
운 진짜 좋다.
저는 판시판산에 나와 있습니다.
날씨가 어떤가요?
너무 춥습니다.
그래도
합성 같아, 합성 같아. 여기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 한 바퀴 싹 돌고 모노레일 타는 데가 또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따로 돈을 내야 되고 올라가는 건 십오만 동이고 내려오는 건 십이만 동. 그래서 일단 올라가는 것만 끊고 괜찮으면 걸어 내려올 거고 안 괜찮으면 위에 또 오피스 있다고 하니까 거기서 끊고 타고 내려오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맨 처음에는 사만 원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모노, 얘 뭐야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는 거 금액이 까먹어지는 풍경이야.
어.
그치?
그러니까 진짜 멋지다. 여긴 꼭 와야 할 것 같아.
어.
백두산이 몇 고지야? 이천오백.
아오.
여기 삼천백사십삼 고지야.
맞아.
사람 봐 꽉 차갖고 왔다.
앉는 자리가 몇 개 없구나.
이 사람들은 걸어가는구나. 이 사람들 걸어가.
어.
걸어 내려와도 되겠다. 이, 이 정도면.
어, 가보자, 가보자.
판시판산.
어, 가보자.
판시판산 구경 다 했고요. 내려올 땐 걸어 내려왔는데 걸어 내려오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했어요. 올라가든 내려가든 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높다 보니까 심장이 잘 벌렁거려서 차라리 내려오는 걸 좀 추천할게요. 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사진 찍을 포토 스팟 너무 많았고 다시 이렇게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여기 그냥 베트남 식당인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맛있으면 좋겠다.
그래.
하몽 킹스프?
하몽
어, 좀 걸쭉하네.
계란죽?
맛있을 것 같아. 어, 고기도 들었고. 오랜만에 먹는 모닝 글로리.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두부랑 밥이랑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새우튀김. 이건 치킨 커리. 그리고 마지막 메뉴 뭐지? 돼지고기.
어,
음.
고기랑 햄버거는 원래 두 명이면 메뉴 세 개, 네 명이면 메뉴 여섯 개 시키는 게 맞네.
음. 얼마야?
육십육만 사천 원.
한 사만 원 안 돼. 삼만 얼마?
사만 원, 사만 원.
아이라 호텔인데 아리아나 부티크 호텔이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파가 있습니다. Gym and pool도 있고. 아, 운동할 수 있는 뭐 기본적인 거네.
그, 음. 이 산view가 나오는 수영장이었네. 안개 껴서 우리가 잘 안 보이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오. 따로로로또. 어, 좋아 좋아.
음, 발코니 높다.
테라스.
이야.
이렇게 사파의 view를 볼 수 있는 호텔입니다. 오, 욕조도 따로 있고 치약 칫솔 있고 다 있습니다.
불이 났을 때 산소 마스크거든?
대박, 이게 있어?
어, 우리 회사에서는 쓰는 건데. 계란은 몇 개를 입는 거야?
너무 추워. <laughs> 쉽지 않다, 사파 날씨. 저녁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어디서 먹을 것이냐? 사파 야시장 쪽에 먼저 한번 가가지고 먹을 거 좀 있는지 한번 보고, 괜찮으면 거기서 바로 먹고, 아니면 그냥 구경하고 나와서 근처에 그 비비큐 집 같은 거 갈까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단 덜 춥다.
그래?
음.
난 아까랑 똑같이 춥다.
이거 <laughs> 어머님 목수건까지. 그거 알죠? 엄마들 목수건 꼭, 꼭 갖고 다니는 거. 손수건 꼭 가지고 다니는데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
그러니까 좀 이상해. 뭐.
손수건 한 개 안 가지고 다닌다?
아, 그래?
<laughs> 한 세 개, 네 개 갖고 다녀.
아니, 손수건 필요도 없는데 뭘 그.
우리 엄마도 무슨 여행 가는데 손수건 세네 개를 챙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걸 왜 그렇게 많이 챙겨? 막 이랬더니 잃어버리면 어떡해?
어.
막 이러는 거야. 여러 개의 손수건 중에 한 개가 지금 목에 달려있어요. 병아리 같아. 시장이고 건물 겉으로 해가지고 뭐 꼬지 팔고 한대요.
오골계도 있네. 다갈 이거 내장.
안에는 정육점인가 보다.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우리한테.
야시장에는 좀 꼬지랑 그런 거 팔긴 하는데 좀 직접 구워 먹는 건 아니고 구워서 갖다 주는 식이고, 안에 음식들도 돼지 내장 뭐 이런 거 특이한 거 많이 팔고 하긴 하지만 냄새가 너무 역해가지고 그냥 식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요거 두 개 포장은 했습니다. 순대처럼 그 내장 해놓은 거는 좀 괜찮아 보여서 그거 하나 사고, 돼지고기 뭐 통삼겹 같이 된 거? 뭐 아무튼 소스 된 거 그것도 하나 샀습니다. 깔끔해 보이는 능집에 왔습니다. 오케이. 자, 리버뷰가 나오는 여기 능집 가격은 어때?
어, 좀 비싸지. 육십만 동에. 야, 이거 맛있겠다. 닭발도 있네.
어, 좋다.
야, 얘 센스도 있다. 맛있는 거 안다?
짠!
재밌었어?
위하여.
집에 갈 거야 이제? 오늘 오늘 오늘. 저녁 맛있었어요?
어, 맛있었어요.
저녁 맛있었습니다.
아주 좋대. 삼 인분이었는데 진짜 양이 많아가지고 네 명에서도 배부르게 먹고 나왔어. 칠십육만 동 정도 나왔고, 맥주를 여덟 캔 먹었는데 네 캔으로밖에 계산 안 하길래 우리 여덟 캔 먹었다 얘기를 했는데도 아, 됐다고 <laughs> 네 캔으로 계산을 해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베트남어를 좀 연습해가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확실히.
<laughs> 어. 베트남어 하니까 막 웃고 막 자지러지고 난리가 났어.
어, 자지러지고. 어. 그러니까 할인도 해준 걸 거야. 그치?
그런 것 같아.
Body massage bao nhiêu?
Um, body massage uh, three hundred thousand đồng.
three hundred sixty minutes.
Thousand đồng.
One hour.
Yeah, yeah, yeah.
이십오로 됐어?
어, 이십오로 됐고 지금 마사지 하는 사람이 불러야 되나 봐.
오케이. 그럼 오케이. 어.
십 분 있으면 온대.
먼저 가, 엄마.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Good morning.
갖고 와, 내가 먹을 거야.
먹고 다 하나씩 시켰습니다. 오믈렛, 계란 요리, 프렌치 토스트, 팬케이크 하고 쌀국수까지.
나 메뉴 올 거야, 아빠 나는. 아빠 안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음, 쌀국수 맛있다. 이거 먹고 트레킹 가자.
어.
든든히 먹어야겠다.
어.
베트남 음식 중에서 제일 오믈렛 나은 것 같아.
진짜요?
그거는, 그건 엄마, 어, 엄마 현지식을 싫어하는 거야, 지금.
<laughs> 충격적인데?
아니, 싫어한다기보다도 어, 제일 가까웠어.
한국 음식하고 가까워서. 음.
칼이 엄청 졌어, 아주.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그거 같은 건데?
그래, 추워도 참고 입은 거야?
so good,
거기가 되게 영화에 나오는 데처럼 좀 동화 같은 마을이에요. 예쁜 옷 입, 입, 있으면 더 예쁜 거 입으셔도 돼요.
예쁜 옷으로 갈아입어. 그렇게 입고 가면 예뻐.
아, 이것도 예쁜데
안 예뻐?
안 예뻐.
안 예쁜 거 다 하죠?
갈아입으셔도 돼요. 알았어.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